아니 내가 봤을 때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X를 들고 있잖아.
아니 누가 아니
엑스맨 핑인 거야, X.
아니 엑스맨핑이 뭐야?
아니 X.
지금 저희 지금 술 먹다가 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티니핑 이름 맞추기 화장을 해 재미 들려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데 아니 하나도 못 맞추겠어.
전 세계적으로 이제 퍼져나가는 만화잖아. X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일론 머스크.
<laughs> 애기들이 보는 만화라고요. 애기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름을 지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른들의 시선을 보면 안 돼요.
티니핑의 너가 캐릭터잖아.
어, 어.
너가 가슴 쪽이 좀 약간 글래머하잖아. 너 혹시 글램핑 아니야?
그래? <laughs> 남자한테 그러면 욕 아니냐?
그렇게 따지면 잠깐만.
어, 안경 왜 벗어?
봐. 턱 이렇게 해봐.
이렇게 당겨봐. 어.
야, 이건 시진핑이잖아.
뭘 시진핑이야, 나 한국 사람인데!
야.
야, 그러면 탈모약 많이 먹잖아. 약 많이 먹으니까 도핑 아니야, 도핑? <laughs>
아, 이렇게 계속 공격을 하는 거야. 티비 이름을 맞추라니까.
야, 얘 근데 진짜 이름이 뭐냐?
좀 귀엽잖아, 엑스핑.
뭐야, 시러핑?
아니, X가 싫어, 싫어. 약간 이런 싫어.
아이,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문제를 못 맞추는 이유가 어른들의 시선을 보고 이게 유치해야 돼. 뭐야?
야, 잠깐만, 얘는 뭐야?
야, 아이들의 시선으로 봐야 되잖아. 나 나왔다. 지팡이를 들고 있잖아. 할머니 핑 아닐까? 아니, 아니, 아니.
할머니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이마에 다이아몬드가 있잖아. 비전핑?
피자.
마블이 왜 나와, 여기서?
아니, 다이아몬드를 잘 봐봐. 해외 래퍼 보면은 이마에 다이아몬드를 박은 래퍼가 있어. 릴 우지핑? <laughs> 릴 우지핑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보라핑이야, 보라핑.
어? 아!
뭐야, 행운핑? 여기 아이들의 시선으로 보라고.
제가 왜 행운핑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 머리에 네잎클로버가 달려있네.
아, 이건 뭐야?
새로운 애 나왔다. 화살 이렇게 쏘는 거니까 주먹핑?
주먹핑? <laughs>
주먹을 누가 알아, 애기들이.
우리가 올림픽 양국의 민족이잖아.
어, 그치, 그치.
어. 대한민국 말하니까 그걸 넣었을 거야.
어.
양궁하면 또 누구야? 김우진핑!
아!
아니야?
난 맞는 거 같은데? 지무진핑 쳐봐라. 난 맞는 거 같다.
아, 이건 맞아. 이건 맞아.
귀엽게. 우진핑, 우진핑. 어.
아!
아, 바늘핑이 뭔데?
사랑의 큐피트에서 나한테 반해.
야, 그러면 반해핑으로 가야지. 왜 반해핑이야?
모르겠어, 그걸.
얘는 뭐냐?
야, 잠깐만! 머리 위에 와플 모양이 샵이잖아, 샵.
어.
인스타그램 핑.
<laughs> 해시태그.
어, 인스타핑이지, 인스타핑. 맞지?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애기들 시선을 보면
아니, 아니야?
어.
제 자세가 뭐야? 이거잖아. 셔플핑. 빡빡빡빡빡빡. 빡빡빡빡빡.
아, 여기 클럽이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는 빨간색이랑 노란색이 있잖아. 여드름이 빨갛게 익었다가 굶으면 노란색으로 변한단 말이야. 여드름핑?
약간 화농성으로.
어.
<laughs>
이 옆에 붙은 게 반창고지. 애기들 시선으로 봤을 때 여드름은 뭐야? 안 씻으면 나잖아. 잘 씻어 해가지고 씻어핑. 근데 이것도 아까 반해핑처럼
인스타핑? 오케이,
시서핑.
어, 씻어.
let's go.
Let's go, let's go. 뭐야?
와플핑이래. 아니야, 왜 이렇게 단순해?
와플핑?
너무 단순한데, 이거는?
저 머리가 와플인 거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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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는 특징이 개세다.
나왔네.
뭔데?
번개맨! 번개핑? 애기는 번개맨 좋아하잖아.
머리에 번개 모양 있잖아. 해리포터 핑?
<laughs>
오!
야, 아니면 이 전기가 한전핑?
<laughs>
단순하게 갔을 때 번개핑이 그나마 맞는 것 같아.
그치, 번개핑 가자.
번개핑?
제발. 아!
찌리핑!
번개를 맞으면 찌릿하다 해서 찌릿핑인가?
야, 우리 한 문제도 못 맞췄어.
다이아몬드네.
애기들이 이걸 어떻게 외우는 거야?
야, 이거 목이 존나 생기네.
야, 하나 맞추자 우리.
얘는 뭐야?
가방이 십자가잖아. 다미아니 핑?
어? <laughs> 알씨와이 출신이에요, 고등학교 때.
그게 뭐야?
레드크로스 그룹이라고. 적십자가.
적십자.
딱 적십자가 있잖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뭔가 의사 느낌이 나. 닥터핑?
파워핑.
어?
아니 씨.
<laughs> 의사 요즘 파업하거든.
<laughs> 닥터핑이야, 닥터핑.
요즘 애기들 영어 잘해.
그치?
뭐야? 뭐야?
왜 삐뽀핑이야 얘가?
병원 삐뽀삐뽀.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맞춰?
우리가 좀 더 동심으로 가야 된다니까 이거.
야, 이거 다음 넘겨볼게요.
야, 다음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야, 이거
잠깐만. 애기들 말하라며!
저희가 만든 게 아니고 어플 같은 게 있는데 누가 이분을 넣어놨냐?
핑이 들어가게 해.
<laughs> 저 사람 이름을 아니까 티니핑 시선에 맞춰서 만들어보자.
연예인 닮으신 분이 한 명 있거든.
어, 누구 누구 닮았지?
개인적인 주관적인 의견인데 양희성님 핑은 웃을 때 닮으셨어.
어. <laughs> 아, 뭔가 닮은 것 같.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아, 비하 의도는 없어.
어. 중국 하면은 바람이 막 불어가지고 우리나라로 바람이 막 온다고 그렇게 알고 있어.
어.
황사핑?
아이씨. 발음한테 황사핑이 뭐야?
가하라핑?
아니 뭘
모래마을 가하라 아니야? 이 사람은 우리가 알잖아.
알아 알아. 아이 근데
처음으로 우리가 맞췄어.
야, 처음으로 맞췄어.
반대로 애기들은 못 맞추겠지?
어, 그래 우리한테
애기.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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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이러니하다니까.
아니 얘는 뭐야? 얘는 얘는 뭐야?
자석이 큰 특징이야.
야, 우리 저기
자석이 그거잖아. S극, N극이잖아. 내가 S면 넌 나의 내줘.
애니 대 투어스가 요새 진짜 애기들한테 인기 많아.
투어스핑!
애기들은 그게 너무 어렵지. 내가 봤을 때는 빨간색이 반이 있고 파란색이 반이 있고.
뒤에도 빨강 파랑 반반이네.
이게 빨간색은 국민의힘,
어?
어?
파란색은 더불어민주당.
어?
대통합이 됐다. 대통합핑.
웃기려고 한 거가
자석 자석.
어, 자석핑.
자석핑은 아니야.
이건 맞아.
뭐야?
거꿀?
아니 잠깐만, 왜 꼬꼴핑이야?
나 이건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댓글로 남겨주시면 안 돼요? 거꾸리 왜 거꾸리지?
왜, 뭐, 왜 우리가 썩은 거야?
전체적으로 노랗네. 나 정답. 황달핑?
정답은 그림이 있어. 저 친구가 뭘 들고 있지?
빛 같은 거 들고 있는데, 빛.
비슷한데 이거.
정답 빚쟁이 핑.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노란색 포인트죠.
아니 뭐.
명준 이빨핑?
아, 아이씨. <laughs> 뭐 내 이빨이 이렇게 노래! 이 정도 아니라니까.
조화핑인데? 뭐가 좋은 거야?
아, 씨. 어, 나 이거 뭘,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는?
왜 좋아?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니.
진짜.
잠깐만 잠깐만 얘는 뭐야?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잖아요. 비비크림핑?
비비크림.
그걸 왜 말해 여기서?
망한 핑이야 그러면?
아니 뭘 망할
크림핑? 아이스크림 귀엽게 크림핑.
얼음핑, 얼음핑. 얼음핑이 더 맞아. 얼굴이 파랗잖아. 왜 콩콩핑이야?
그치.
뭐라고? 꽁꽁핑?
꽁꽁 얼렸다 해서 꽁꽁핑이네.
아, 아니 이게 존나 어렵네.
좀 더 우리가 동심으로 가야 되네.
한 번 더 꺼내.
우리 맞춘 거 하나밖에 없어.
우리 시진핑 맞췄어, 시진핑.
<laughs> 잠깐만, 얘 뭐야?
거울 모양이 약간 해바라기고 머리끈도 해바라기란 말이야. 영화 해바라기랑 아주 관련이 깊은데.
아니야. 자, 머리가 굉장히 빨개요. 국민의힘당 핑?
국민의
머리를 잘 보면은 뒤에 묶은 게 리을 같단 말이야. 빨간색 국민의힘 리을 레드에서 레드온 레드핑.
그나마 레드핑이다 내가 봤을 때. 쳐봐.
아나핑?
왜 나나야? 아니 이건 전혀 감이 안 오는데?
야,
술 먹어야 맞추겠다.
술 먹으니까 자꾸 동심에서 멀어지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뭐야?
야, 아, 잠깐만.
가위 들고 있잖아요. 바이슨핑.
가이선?
박승철 핑.
머리색이 삼색을 넣는 사람은 못 봤단 말이야. 근데 옷도 색깔이 세 개나 들어가 있어. 아, 확신의 대문자 이핑.
확신의 대문자.
아이는 저렇게 할 수가 없어.
대문자 이피.
한글로 이핑.
뭐야? 지나가 버렸어. 근데 틀렸어.
꾸며핑이다.
꼬며핑이었어. 가위랑 빗들고 있어서 꼬며핑이었나 보네. 아, 근데 얘는 나 한 번에 알겠는데? 눈에 약간 똘끼가 시려 있어. 데스노트핑 아니야 이렇게 써서 죽일라고.
데스노트.
어?
공부 관련된 느낌이긴 하네.
약간 좀 마술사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최현우 핑?
마술사고 마술 봉을 들고 있잖아요. 매직 스틱 핑?
메시지. 애기들이 어떻게 알아?
마술핑.
마술핑? 띠용핑?
마술을 하면은 놀래서 띠용 이런 느낌인가?
아, 띠용 띠용.
띠용.
아, 그 느낌인가 보네.
그런 느낌인가?
야, 얘는 좀 특색이 이렇게 아령이랑 이런 게 있네.
아령이 있고 핑크색이란 말이에요. 핑크 덤벨핑?
아니, <laughs> 머리 색깔이랑 운동기구 이름 맞춘 거잖아.
더블비 아니야?
아니 잠깐만, 운동하고 있는 거 보니까 키도 작어. 그리고 센 척하는 눈빛이 박민규 핑 아니야? <laughs> 아니야, 박민규 핑 느낌 좀 나는데?
으쌰핑, 으쌰. 귀엽다, 으쌰. 제발. 제발. 무거핑?
이거 핑?
아,
뭐야?
저게 뭐가 무거워?
무겁다.
내가 더 무겁지.
그러긴 하겠다. 네가 한 백 배는 더 무겁겠다.
<laughs>
아, 얘는 누구야?
관종이야. 약간 눈도.
<laughs> 야, 그만, 그만 먹고.
야, 별이 하나, 둘, 세 개란 말이야.
어.
별놈들 아니야? 별 세 명이잖아 거의 멤버가.
잠깐만, 휘편핑?
아니, 애기들 모르고 해. 그게 나오겠냐? 포도핑 가자. 포도핑.
포도핑.
이건 맞았다. 이건 맞았어.
아, 뭐야? 파티핑?
아, 이게 담배가 아니었어?
어... 아까 그 비비크림핑 있잖아.
아, 뭘 비비크림핑이 어딨어 비슷한 게.
걔랑 뭔가 색이 비슷해. 비비비 크림핑. 아니, 씨.
얘가 아이스크림 많은 거 보니까 아이스크림 할인점이야.
아니 아이스크림 뭘 아는 점이야. 얘가 욕심이 좀 과해. 어, 어 갈비집 아이스크림 후식 킬러핑.
아이스크림을 세 개를 들고 있으니까.
아니 그런데 가면 아이스크림 공짜라서 존나 담잖아.
<laughs>
아, 아
그 삼색 아이스크림?
어.
그거 아 그럴 것 같긴 하고.
잠깐만.
아니 왜 샤샤핑이야?
샤샤핑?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 이거 아니야?
쿠팡핑?
랜덤 박스핑?
눈에핑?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
대북 확성기 핑.
서울 갔다 오면서 봤거든? 데모핑. <laughs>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골라 골라. 내 이름은 골라핑입니다. 골라핑.
몰라.
골라핑.
오!
더블핑.
뭐야?
아, 더블 더블 거린다.
머리에 꿀 같은 게 존나 떨어지고 있잖아. 이거 뭔가 팬케이크 같은데? 당뇨핑? <laughs> 아니, 아니, 당이 존나 떨어지고 있잖아.
그냥 이렇게 안경 쓰고 있잖아. 미루니핑. 시간이 너를 미루니.
내가 봤을 때 케이크란 말이야. 케이크핑 한번 해볼까? 뭐야? 아, 존나 아깝다.
아, 아까 니가 내가 아까 팬케이크라 그랬는데 팬케이크.
뭔 소리야? 니 안 마지막에
내 팬케이크.
한마디도 안 했어.
내 팬케이크랬어. 얘 하츄핑. 얘 주인공이야.
아, 얘는.
하츄핑.
뭐야?
뭐야? 야 잠깐만.
저 분홍색은 하츄핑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잖아. 그냥 민규가 모자 쓰면 모자 쓴 박민규 이거 아니야?
야, 아니 이거 너무 억지 아니야?
<laughs>
우리 두 문제까지 맞추자. 시진핑은 맞춘 것도 아니야.
얜 뭐야?
어, 나 정답. 노란 머리가 특색이 있네. 빙글빙글 돌아간 게 크로아상핑?
크로사. <laughs>
호박반인데? 불을 끄는 느낌인데?
어.
도망핑 아니야?
화재핑.
불끈핑?
불꺼핑, 불꺼핑해.
불꺼핑, 불꺼핑.
뜨거핑? 뜨거
아니, 불꺼핑, 불꺼핑.
뜨거!
아, 아,
불이 뜨거우니까 뜨거핑이다!
존나 아깝다.
이, 이 썩은 놈들! 넌 아직 동심이 나와 있는데.
이 삼지창이 포크네. 포크면 돼지잖아. 윤태영핑?
삼지창이 세 개잖아. 삼겹살이잖아.
윤태영핑?
설마 속에 내 이름이 있겠냐?
악마핑.
근데 귀엽게 악마 어때? 악마.
민규가 감이 있어.
악마!
아!
근데 나 감을 잡았어.
야, 얼추 맞춘다.
나 감을 잡았어!
그러니까 다음 넘겨봐, 다음 넘겨봐. 아, 잠깐만.
정답. 킥보드를 타고 있잖아요. 린가드 핑? 그림이었고요. 킥보드를 싱싱 타잖아요. 싱싱핑.
싱싱으로 해, 싱싱.
후에 취해가다 보니까 중심의 세계로 가고 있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밤을 많이 봤어. 붉은 불토 때. 호박을 들고 있잖아. 호박 나이프 죽쓰는 핑. 이런 누나들 봤어.
그거는 우리 나이 이상만 알아,
야,
아, 그런가?
호박나이트는.
애기들이 알겠냐?
어?
<laughs> 할로윈 캔디 캔디 캔디.
할로윈? 할로윈 핑? 캔디핑? 캔디핑?
오.
와, 캔디핑! 민규가 감이 있네.
우리의 동심은 살아있다. 시계를 들고 급하게 뛰어가고 있단 말이야.
응.
이렇게 급동마력핑.
일단은 저 시계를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타이머스토프
야, 잠깐만.
야, 아니, 야, 씨, 야, 이거는 남자라면 이해할 수도 있어.
왜 타이머 스토프라니야. 아, 저는 뭔지 몰라요.
타임, 시간 타임, 똑딱핑, 빨리핑.
아, 뭐야?
잠깐만요. 뭐야, 얘 또 뭐야? 여태까지 본 친구랑 다르게 소란과 조개 같은 걸 들고 있단 말이에요?
인어 모양이네.
소래포구핑?
소래포.
소래포구핑 아니야?
해물찜핑.
아니, 뭘 해? 아니, 근데
인어핑으로 할까? 인어핑.
인어핑, 인어핑.
아, 뭐야?
퐁당핑?
왜 퐁당이지? 이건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치어리딩 응원을 열심히 하고 있잖아.
아. <laughs> 이주핑!
이주은핑. 어, 어, 이주은핑.
이준 치어리더님.
어, 파이팅핑해. 오, 아, 존나 아깝다.
잠깐만.
와.
힘을 내라 이 의미니까.
아, 어, 어, 야, 드디어 나왔다. 하츄핑.
이거 하트핑이야. 뭐야.
뭐야? 하주핑이야, 하주핑.
야, 뭐야? 하츄핑 이름에 이렇게 여러 개 성이 많아.
우리가 재미로 하고 있긴 하지만 생각이 썩었나 봐. 동심의 세계를 맞출 수가 없네 이게 도대체.
이거 애기들 생각 어떻게 알아?
아니, 근데 나는 난 진지하게 하면 맞출 수 있어. 나 웃기려고 한 거지.
나도 나는 맞추는데 내가 계속 헷갈리게 하니까 내가 계속 이상한 걸로 빠지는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진짜로 맞출 수 있어.
아, 근데 나도 맞출 수 있어, 솔직히 말해서.
그러면은 제안을 하나 해볼게요. 지금 극장에서 티니핑 영화가 백만 명이 넘어가는 애니메이션의 뭐 십 년 만에 처음이다 이런 지금 어 이렇게 합시다.
아, 나 그거 봤어.
다음에 나오는 티니핑 이름을 맞추기로 해서 가장 늦게 맞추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은 동심이 없고 아주 때묻었다는 거야, 이 사회에서. 그래서 그 벌로 티니핑 극장판을 보고 감상평 쓰기.
감상평을 쓰라고?
어. 그만큼 마음이 썩었다는 거니까 우리가 동심으로 돌아갈 필요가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찐으로 하면 바로 맞춰.
어, 어, 난 찐으로 바로 맞춰.
아, 나 정답 외치고 말하기.
오케이, 정답 외쳤는데 만약에 틀리면 뒤에
어, 뒤에서,
뒤에 막판.
한 바퀴 돌아야 돼.
어, 그번 턴은 끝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정답.
어?
정답.
머리 위에 달린 게 고추처럼 생겼단 말이야. 고추핑. 어, 어, 난 고추, 초록고추, 빨간 고추야.
이거 틀리면 다음 문제 넌 발언권이 없어.
뭐야?
맞다 빼!
만나핑.
요리를 하는 거네. 자, 넘깁니다.
너네 두 명이 돌아야 돼. 그래야지 내 기회가 있는 거잖아.
정답.
당근마켓.
당근핑 하려고 그랬는데.
당근으로 몸을 다 가리고 있잖아. 누드핑 아니야? 누드핑.
아, 저게 뭘 가리고 있는 거야? 당근 들고 있는 거지.
아니, 이거 옷을 일부러 안 입었어. 당근으로 가리고 있는 거지.
아니야, 당근을 들... 아니야. 당근핑? 얘 누구야?
내 말이 맞잖아.
급핑.
당근으로 몸을 가린 거라니까. 내가 알려줬는데도 못 맞히냐. 이제 그러면 태양이 차례잖아.
에어팟 맥스 핑.
마카롱이야.
마카로니 아니야, 햄버거야. 스폰지밥 이쁘게 먹어 몰라?
지금 카롱핑 아니면 마카핑이거든? 정답. 마카핑.
오케이, 끝이다. 번복 없어.
마카핑!
마카핑 적어주세요.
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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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롱 할 때 마카. 예!
먹는 걸 아니까 맞추는 거야. <laughs>
이제부터는 니랑 나랑 친구야. 바람급 둘 다 먼저 있는 거야.
어, 정답 외치고 하는 거.
자, 다음 문제.
야, 뭐야 이거? 귀에 이게 뭐 달려있는데? Front biceps 핑?
나는 이거를 패스할래. 확실히 없는 걸 안 해.
나도 패스할래.
둘 다 패스면 넘어가야지. 나르핑.
이건 절대 못 맞춘다.
자, 다음 거 보여주세요.
어, 정답!
램프를 이렇게 손으로 하는 게 뭐야? 진이야. 노잼으로 갈게. 정답 진이핑. 내가 먼저 외쳤다.
자, 지니핑, 소원핑. 자, 이제 민규 차례! 이게 누구야? 얘.
너무 쉬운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맞나?
쉽다고?
이 모습만 봐도 푸딩 같거든요? 근데 푸딩핑 너무 쉽잖아. 푸딩이 달달, 말랑핑 뭐 이런 거 아니야?
한 번 하면 끝이야.
푸딩핑 아니면 말랑핑 같은데? 내가 마카롱을 그대로 마카핑 했잖아요? 푸딩핑 해볼게요.
푸딩핑?
이 새끼는 아주 썩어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정신 상태가 썩어 빠진 놈이에요.
명준아!
딱 보면 푸딩핑인데 그걸 모르시나? 나무 마음으로 접근하니까 이게 정답이 보일 리가 있나요?
안주로 똥집이나 더 시켜라. 사랑의 하츄핑 예매했고요. 모자랑 마스크를 쓴 이유가 지금 보니까 부모님들이랑 애기랑 보통 많이 오거든요. 성인 남자 그거는 저 혼자예요. 눈치가 많이 보여서 완벽히 분장을 하고 보고 감상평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저인지 아예 모르겠죠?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영화관 들어왔고요. 보고 오겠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영화인데 성인분들 꼭 혼자서라도 보고 오시는 걸 진짜 추천드릴게요. 진짜 괜찮아요. 진짜로. 사랑의 하츄핑 감상평. 어려서 잊고 살았던 나의 동심의 세계가 열렸다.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는 느낌이 마치 새삥. 난 모든 게 다 새삥. 사랑을 알려준 티니핑. 사랑에 내 심장은 펌핑. 순수한 마음과 주변을 사랑할 줄 아는 마음. 그 마음에 감동받아 내 눈엔 눈물이 핑. 우리 모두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며 티니핑처럼 살아갑시다. 이상 사랑의 하츄핑이 되고 싶은 시진핑.